금리가 내려가면 수익형 부동산, 다가구주택, 다중주택, 상가주택은 과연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월세부자 만들기 다담TV 이영근입니다. 드디어 금리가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누가 뭐라 해도 매월 따박따박 나오는 월세 수익, 현금 흐름을 누릴 수 있는 수익형 부동산 투자에 많이들 관심이 있으시죠? 투자금은 어느 정도가 있어야 하고 어떤 종류의 부동산을 취득해야 할지, 대출은 어느 정도 이용을 해야 하고 수익률은 어느 정도가 나와야 적당한지 많은 관심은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처음 하는 길이어서 걱정과 두려움이 많습니다. 그리고 선택 장애들이 많이 있지요. 특히 정년퇴직을 앞둔 분들 아니면 이미 퇴직을 하신 분들이 노후의 현금 흐름을 확보하기 위해서 많은 관심과 상담을 하곤 있지만 정보 부족과 경험 부족으로 쉽게 투자 결정을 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금리 변화로 인한 부동산 투자의 방향성과 수익형 부동산 취득 방법, 그리고 수익형 부동산의 시장 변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먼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자, 부동산 투자 방향성입니다. 택지 지역에 가보면 단독주택은 이미 사라진 지 오래고 다가구주택과 다중주택, 상가주택들로 다 변해버렸죠. 이렇게 많은 원룸 건물들, 과연 공실은 없을까? 이런 생각들 많이들 해보셨죠? 여러분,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공실은 없습니다. 인구 감소와 세대 분리, 노령화 시대, 이런 이야기들은 참 많이들 들어왔고 여러분들도 공감을 하실 겁니다. 인구는 감소하고 있는데 세대가 분리가 되고 증가하고 있습니다. 1인 가구가 증가하고 있죠. 이런 1인 가구들은 대부분 원룸이나 빌라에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인구가 감소되어도 다가구주택이나 다중주택, 상가주택의 투자 전망은 매우 밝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은 수익형 부동산, 다가구주택, 다중주택, 상가주택 취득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취득 방법은 크게 세 가지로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경매로 취득하는 방법이 있고 일반 매물로 취득하는 방법, 그리고 원시 취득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경매의 경우를 보면 경매하면 가장 큰 장점은 싸게, 시세보다는 싸게 취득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이고요. 단점으로는 가장 중요한 건물의 내부 상태 확인이 안 된다는 겁니다. 방의 크기, 구조 등은 임대사업에서 아주 중요한 부분이 되기 때문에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될 수도 있어요. 또한 경매로 취득한 매물의 명도 문제라든가 자금 계획이 힘들어질 수가 있는데요. 경락 잔금 대출이 최근에는 대출이 잘 안 돼서 신탁사를 많이 이용하고 있죠.
건물의 근저당이 설정되고 신탁 대출이 있으면 임대차 보호법에서 세입자 보호 문제가 발생될 수가 있기 때문에 부동산에서 중개를 꺼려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싸게 취득할 수 있다는 장점이 독이 될 수도 있어요. 싸게 취득하는 것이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공실이 없는 건물의 구조인지 입지가 좋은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싸게 취득을 했는데 공실이 생긴다면, 싸게 취득했는데 입지가 좋지 않다면, 방의 구조가 좋지 않다면 건물의 경쟁력이 당연히 없어지겠죠. 이로 인해서 공실이 생긴다면 싼 게 아니고 오히려 가장 비싼 건물을 취득한 꼴이 됩니다. 경매로 부동산을 생각하신다면 가장 어려운 길을 가는 겁니다. 여러분, 제 경험과 생각으로는 아파트와는 달리 다가구나 다중주택은 경매로 일반인이 낙찰받는 것을 그닥 추천드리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정말 좋은 매물은 경매 자체로 나오질 않습니다. 경매 물건이 되기 전에 채권 관계가 해소가 돼서 매매로 전환이 되어 거래가 되기 때문입니다. 자, 다음은 일반 매매를 보시겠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건물을 직접 보고 사는 일반 매매로 건물을 취득하게 되죠. 일반 매매는 매도자와 매수자 간의 가격 협상이 가능하죠. 경매와는 달리 취득하려는 건물의 내외부 상태가 확인이 가능하고 직접 위치, 구조, 주변 환경, 시장 조사 등의 충분한 정보를 바탕으로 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 매매 또한 충분한 경쟁력이 있는 건물 취득 방법은 아닙니다. 정말 좋은 매물은 시중에 잘 나오지 않기 때문이죠. 특히 매수자들은 2, 3년 된 신축급 매물을 원하지만 신축급 매물은 5년 이내에 매매를 하면 가산세의 문제로 5년이 지난 매물들이 대부분 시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일단 취득을 하면 구조나 건물 위치 등은 개인이 바꿀 수 없는 영역이 되기 때문에 좋은 매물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충분한 지식과 전문가의 도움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세 번째로 신축 취득 시, 다시 말하면 원시 취득입니다. 사전에 좋은 입지를 선정해서 방의 크기, 구조 등 임차인들이 선호하는 방의 크기와 구조로 경쟁력 있는 건물을 신축으로 건축하여 취득하는 방법입니다. 좋은 입지를 선점할 수 있고 경쟁력 있는 신축으로 공실 위험이 없게 되고요. 운영하는 동안 수익률의 변화가 없고 가장 중요한 것은 재매매 시 좋은 입지로 빠른 재매매와 차익까지 발생될 수 있는 좋은 입지를 선점할 수 있다는 겁니다. 원룸 사업에 최적화된 건물을 취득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처럼 취득 방법에는 경매, 일반 매매, 신축, 원시 취득 등 여러 방법들이 있고요. 이에 따른 장단점도 분명히 나타납니다. 원룸 건물을 취득해서 월세 수익의 현금 흐름을 잡으려는 사람들의 공통된 생각은 누구나 똑같습니다.
공실 없는 건물, 저렴한 건물, 수익률 높은 건물, 그리고 재매매 시 차익까지 발생되는 건물, 그런 건물들을 원하고 생각하시죠. 당연한 이야기이겠지만 여러분, 싸고 좋은 매물은 없습니다. 싸면 싼 가치를, 비싸면 비싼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취득 방법 중 급매물이라는 것이 있죠. 급매물로 나오는 것이 있으면 말해달라고 하는 분들도 참 많이 계십니다. 급매물도 경매처럼 저렴하게 취득할 수 있다는 장점 때문이겠죠. 그런데 여러분, 좋은 매물이 급매물로 나올 이유가 없어요. 역지사지로 여러분에게 정말 좋은 매물이 있다면 급매물로 처분하시겠습니까? 최근 급매물의 유형을 두 가지를 보게 되면 첫 번째는 보증금 반환의 문제로 급매물이 나올 수 있고요. 두 번째로 건축업자들이 좋은 입지의 땅을 사놓고 건축 시행을 하지 못하고 고금리의 높은 이자를 부담하면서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원가의 신축을 건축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가 급매에 해당되고 좋은 매물을 취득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부동산 시장은 늘 변해왔고 변하고 있습니다. 시장 변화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금리의 변화입니다. 수익형 부동산은 금리에 매우 민감합니다. 이제 금리는 내려가는 것 같고요. 금리가 내려가면 상대적으로 수익률이 높아지겠죠. 수익률이 높아지면 건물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반드시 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수요층이 변하고 있는데요. 1인 가구가 원하는 주거 소요 면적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원룸보다는 좀 더 넓은 1.5룸을 많이 선호하고 있죠. 5년 전까지만 해도 1인 가구 증가로 원룸의 수요층이 많았다면 현재는 대부분 임차인들이 1.5룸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1.5룸은 방과 거실이 분리된 구조로 방의 크기는 8평에서 9평 정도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때문에 원룸으로만 구성된 건물은 공실이 발생이 되고 월세 가격이 인하가 불가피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건물의 수익률이 떨어지고요. 시간이 더 지나서 구축이 되고 경쟁력이 상실된 공실의 건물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건물들은 저렴한 매매 가격으로 시장에 나오고 있어요. 리모델링을 통해서 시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건물을 저렴하다는 이유로 취득하면 여러분 막차를 타고 마음고생 시작됩니다. 다음은 투자 전략입니다.
여러분, 부동산 투자를 할 때 10년을 보고 건물을 취득해야 됩니다. 첫 번째로 월차임은 내려간 적이 없습니다. 월세는 시장 인플레이션이 반영되기 때문에 내려간 적이 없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임료 하락 가능성은 앞으로도 없다고 볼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 세대수는 분리되어 증가하지만 인구는 전국적으로 감소를 합니다. 이로 인하여 10년을 보고 매물을 취득을 해야 되는데요. 매매 가격이 높아도 A급 입지를 선택을 해야 됩니다. 원룸 시장도 반드시 상급지와 하급지의 양극 현상이 나타날 것으로 생각되기 때문입니다. 세대 구성을 원룸보다는 1.5룸, 투룸으로 구성이 돼야 되고 방의 크기도 1.5룸 기준 8평 정도라면 12평 정도로 넉넉한 방을 구성을 해야 됩니다. 물론 세대수가 적어서 수익률이 떨어질 수 있겠지만 방이 작아 공실로 수익률을 하락시키는 것보다는 재매매 시 유리한 조건이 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 좋은 건물을 취득을 해야 되는데요. 건물 취득 시 싸게 취득하는 것도 중요할 수 있지만 좋은 가격이 좀 높을지라도 좋은 입지에 방의 구조와 크기가 경쟁력 있는 그런 건물을 취득을 해야만 합니다. 지금 신축도 결국은 구축이 되고요. 구축이 되었을 때 본인 건물이 경쟁력을 갖춰야만 합니다. 이런 경쟁력 있는 건물을 취득하는 방법으로 좋은 입지 선점과 그리고 경쟁력 있는 구조를 만들기 위해서는 원시 취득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좋은 입지, 입지의 중요성은 매번 말씀드립니다만 좋은 입지에 10년을 보고 경쟁력 있는 건물을 만들어서 취득하는 방법, 원시 취득이죠. 경험 있는 사람들은 입지 선점 때문에 원시 취득, 신축 건물을 많이 선호를 합니다. 원시 취득 과정에 대해서 궁금하시다면 제 영상 원시 취득 과정에 대해서 영상이 따로 있습니다. 참고해 보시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여러분, 경기가 많이 힘들지만 은퇴를 앞둔 분들이나 이미 은퇴 후 현금 흐름이 없는 분들이라면 금리가 내려가면서 향후 저금리로 5에서 6년 동안은 임대사업하기에 좋은 시장이 전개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매월 월세 받는 수익형 부동산 투자에 관심을 가져보십시오. 제대로 된 원룸 건물 하나가 여러분의 노후 생활에 가장 든든한 버팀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다담TV는 여러분들과 함께 행복한 월세 부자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실패 없는 가장 가장 최적화된 투자 제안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담TV 이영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